안녕하세요. 오리궁뎅입니다. 처음으로 점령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, 레전더리 기념해가지고 원래는 일반 점령 영상을 안 올리려고 했다가, 그러니까 경쟁전만 올리려고 했다가 섞어서 올리겠습니다. 경쟁이면 근데 좀 더 재밌겠죠? 아무튼 더키는 시작하면 궁팩을 제외한 아이템은 먹으면 안 돼요. 이런 폭탄 같은 거 먹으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폭탄도 처음에 더키가 차라리 맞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팀이 상대편 폭탄에 맞을 바에 더키가 그냥 가서 몸 비벼주세요. 일부러 맞아주세요. 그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포지션 있죠? 우리 팀 앞에 두 명 끼고 더키가 가장 뒤에 있는 포지션이 가장 이상적인 삼각형을 그리는 포지션이 가장 이상적인 포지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우리 팀이 지상대치 싸움에서 졌을 때 빠르게 백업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우리 팀이 이겼으면 바로 달려가서 궁 차징을 하고 있어 줘야 됩니다. 봐봐요. 우리 팀이 라비가 이기고 있으니까 궁 차징 끝내주고, 이거는 어쩔 수 없죠. 다음에 다시 달려가서 궁팩 먹어주고 2stack 재충전 쓸어 한번 가봅시다. 신디 궁 피해주고요. 여기서 카이저 날리면은 뺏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신디가 점수로 들어왔고요. 다음에 변신을 해서 뺏으려고 그랬는데 이미 잘 뺏었기 때문에 끝까지 따라가서 위치킨 죽여줍시다. 여기서 팀을 믿고 좀 위치킨을 천천히 죽이는 방법도 있었는데 일반이니까. 지금 재충전 15초여서 그냥 변신 스택을 쌓았습니다. 변신해주고요. 라비가 궁을 3궁을 맞췄는데 아쉽게 뺏겼네요. 더키가 우리 팀에 있을 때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건데, 더키가 변신할 때 엄청 어그로가 끌리잖아요. 변신이 끝나기 전쯤에 확 한번 들어가 주세요. 같은 팀이라면.
私が主役だなんて少し恥ずかしいな。空は私の舞台。
잘 또 한번 뺏어봐야겠죠. 원, 이 사각형 안에 있는 것만 내쳐줍시다. 그 다음에 우리 위치킨 대공을 처리할 친구가 라푼젤밖에 없기 때문에 라푼젤을 믿고 기다려봅시다. 카이저 지스 타이밍 맞춰서 변신해주고 걷어줘야 돼. 개똥 쌌죠 라푼젤. <laughs> 끝낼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. 괜찮아요. 요거 3포인트만 유지하면 되는데 아쉽게 됐죠. 1stack 쌓아주고요. 위치킨 이렇게 걷어내면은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신디가 더 들어왔네요. 아까랑 같은 상황. 다행히도 라푼젤이 이번엔 잘 좀 밀어가지고 뺏을 수 있었습니다. 변신해주면서 버티다 보면은 게임이 끝나 있겠죠. 일반이라 그런지 좀 긴장감은 없네요. 이번에는 해적선 석양입니다. 원래는 폭탄을 먹으면 안 되는데 우리 팀이 잘 모르나 봐요. 폭탄은 항상 최대한 딜러 맞춰주시고. 나이스 플레이어. 조합이 개똥 쓰레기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잘 버틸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라푼젤을 잘 걷어주고 제충은 그냥 아껴줍시다. 이럴 거면은 쓰는 게 좋은데 너무 결과론적인 얘기고 플레어가 아니었으면은 아마 버텼을 수도 있어요. 마켓이랑 같이 맞추려고 그랬는데 실패했고 이제 변신으로 버티면 돼요. 장애까지 나와서 변신한 이유가 여기서 안 죽었을 때 오는 이득이 더 크다고 생각했는데 아쉽게 됐죠 또. 마켓을 평타로 견제 실패했고요. 이게 신중 데미지를 오리는 좀 계속 적절히 꾸준히 넣어주는 게 좀 중요해서 라푼젤 스킬 카운터 쳐줍시다. 대충으로. 이거 3대 1인데 어떻게든 또 변신으로 버티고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서 변신을 성공했으면 진짜 영웅 그 자체였겠죠. 근데 살짝 스킬 쿨이 부족하면서 못했습니다.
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가면 안 돼요. 원래 좀 나대다가 후크가 딱 태어나는 순간 스프링을 타면 좋습니다. 그리고 상대 스킬 쫙 빼면서 변신하면은 우리 팀이 들어가기가 좀 편해지겠죠. 근데 좀 생각 없이 한 것 같습니다. 피노키오랑 같이 맞추려고 그랬는데 까비. 그 다음에 이따가도 요런 포지션이 나올 텐데 지금 우리가 피가 많으니까 반대로 삼각형을 그리고 있죠. 스완이 우리 팀보다 확 앞에 있는, 우리가 피가 많고 우리가 재충전이 있고 우리가 더키가 유리할 때는 우리 팀보다 확 앞에서 맞아줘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이렇게 잘 녹여주고 이제 나오는 거 까불면서 저지해 줍시다. 약간 실패했고 곧 아이템이 나오거든요. 요거 먹으면 좋은데 아쉽고 스택을 너무 잘 맞춰서 변신이 바로 됐죠. 이렇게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. 재충이랑 변신을 이제 적절히 돌아가면서 쓰는 거는 이제 결투랑 똑같은데요. 포지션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어디서 어떻게 자리를 잡고 어떻게 백업을 해야 되는지, 팀원이 불리하면 바로 빗자루를 지금 날릴 수 있는 포지션에 내가 위치하고 있는지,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주시면 기본적인 건 좀 지키면서 할 수 있는 더키가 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짧지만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쿵바!